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냐면 그 화장하면서 썰 푸는 <laughs> 영상이 많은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한 썰 보따리 하기 때문에 화장에 집중하지 말... 아, 썰 주제부터 말씀을 드려야겠다. 상하이에서 유학했을 때 한 술집에서 중국인 세 명한테 번호 따인 썰 따단입니다. 친구들한테 한국 돌아와서 이 썰을 다 풀었거든요. 재밌어 해줘가지고 여러분들도 재밌어 하실 것 같아서. 어뮤즈 듀 파워 비건 쿠션 좋은 것 같아요. 바야흐로 한국인 언니와 그 폴란드 친구 그렇게 셋이 금요일 밤이니까 한번 놀자! 그렇게 해서 술집에 갑니다. 저희가 진짜 자주 가던 술집이 약간 미국 서양 펍 같은 느낌의 술집이었거든요. 중국인 손님은 항상 별로 없었어. 항상 약간 서양권 친구들이 그날따라 유독 중국인이 많은 거예요, 술집에. 그래서 뭐야? 웬일이래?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일단 자리를 잡고 술을 마시다가 이제 조금씩 취기가 오른 거죠, 다들. 근데 그 술집에는 게임이 있었어요. 포켓볼이랑 비어퐁이라는 게임 혹시 아시나요? 그 맥주잔을 이렇게 막 해놓고 이렇게 공 던져서 넣으면 들어간 컵 이렇게 마시고 막 그런 게임. 근데 제가 저는 게임에 별로 흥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음, 있구나 했는데 같이 갔던 친구랑 언니가 게임을 하고 싶다고 거기로 나가서 이렇게 술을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옆 테이블에 바로 포켓볼 치는 그게 있었는데 거기에 음 약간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중국인 남자 무리가, 아, 일단 미리 그 예, 말씀드리는 게 그 얼평, 얼평을 하는 그게 아니라 묘사를 하는 거예요. 유니크
응?
하, 하셨었다 다, 다들. 아, 근데 그쪽에서 계속 기웃기웃 하시면서 자기도 해보면 안 되냐 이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냥 가볍게 같이 게임을 하게 되었었다. 이렇게 하다가 게임이 끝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자리로 돌아가야겠죠? 자리로 돌아가는데 한 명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제일 충격적이. 아니, 외모가 충격적이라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어, 안경을 썼었고 음, 중국인 특유의 잔, 잔디 깎은 머리 뭔지 아세요? 금시계를 차고 있었어. 그러니까 돈이 많았나? 근데 우리가 세 명이었고 네 명 자리에 앉았으니까 나랑 폴란드 친구랑 언니. 그러니까 내 앞자리가 비어있었던. 하필이면.
그래서 내 앞에 앉은 거죠, 그분이. 근데 너무 시크한 거야. 누가 보면 우리가 빌어서 여기 막 온 사람처럼 도도하고 막 시크해, 막 attitude가. 근데 걔가 한마디도 안 해. 근데 중국 술집은, 아, 배경 설명이 하나 더 필요해. 중국 술집은 테이블마다 항상 컵들이 놓여 있는데 그 컵 안에 주사위가 막 들어있어요. 주사위 게임이란 걸 하거든요. 걔네는 술 게임으로. 자기 테이블에서 자기 주사위를 들고 온 거지, 우리 앞에. 그래서 우리는 당황해서 무슨 일 있니? <laughs> 근데 대답을 안 해. 안 하더니 갑자기 <laughs> 어딨어? 컵 같은 거. 뭐 이게 컵이라고 하면 이렇게 막 <laughs> 어, 소리도 나. 흔들더니 이러는 거예요. 나 그래 손가락질하고 막 <laughs> 너 누구냐고 했는데 대답도 안 하고 꽝 그냥 칙칙칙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 주사위가 들어있으니까 이 숫자를 네가 맞출래 내가 맞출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를 맞추라고? 근데 안 맞춰주면 안 갈 것 같은 거예요. 십팔? 뭐 이, 이 정도에 맞았네 이러더니 지가 막 술을 마셔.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거야. 꽝! 안 끝나 영원히. 진짜 제, 더 공포스러운 거 뭔지 아세요? 나한테만 그래. <laughs> 나만 봐. <laughs> 나만 보면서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옆에 친구들 얼마나 재밌겠어, 이게. 내일 아니니까 나도 내일 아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계속 관심을 돌리려고 애를 썼죠, 저는. 어, 이번에는 어, 너가 맞춰볼래? 어, 이번에는 언니가 맞춰볼래? 이러면서 씨알도 안 맥히는 거야. 근데 설상가상 그 폴란드 친구 유일한 거기 남자아이가 화장실에 간다고 자리 비운 거야. 이 말 안 통하는 중국인 아저씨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은 한국어를 아예 못하는 그냥 진짜 중국인이었는데 언니 나 이 새끼 싫다고 <laughs> 남자친구인 척 하자. 어. 아, 그것도 그렇게 막 달가운 제안은 아니었어. 하지만 그 불쾌함보다 이 불쾌함이 더 큰 거지. 얘를 빨리 <laughs> 그래 우리가 재밌게 노는데 아 재미도 없고 사실은 하면서 얘기를 했죠. 사실은 그러니까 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지금 하는 대화는 다 중국어로 한 겁니다. 그랬더니 화들짝 하고 돌아가 주셨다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무리 분들은 계속 놀고 있었는데 그 사람만 집에 간 것 같았어. <laughs> 아무튼 주사위남의 충격. 그래서 저 이제 그 술집에 그래도 자주 갔거든요. 그 일이 있어도. 가면 이제 친구들이 이 썰을 다 아니까 자꾸 이렇게 나만 보면 주사위를 흔들어 제끼는 거지. 못 돼가지고. 바로 쓰, 빨리빨리 해볼게요. 두 번째는 갑자기 급피곤. 그래가지고 아 그냥 술만 마시다 집에 가고 싶다 이런 기분이었는데 폴란드 그 친구가 눈치 없이 또 게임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가줬지 뭐 어떡해. <laughs> 도와줬으니까 나도 도와줘야지. 그럼 가가지고 저는 관전을 하고 둘이 게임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심판처럼 이렇게 보고 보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누가 이렇게 쓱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잉?
그 무리 중에 다른 분, 이분은, 이분의 묘사를 장발에 수염도 장, 오, 산신령 같은 <laughs> 그런 분이 난 느꼈지. 음, 잣됐다. 뭐 되게 관심 없다. 나 당신하고 얘기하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계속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친구들한테 나 자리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한 거지. 친구들이 보고 아이고야 그래 돌아가라. 근데 이게 내 패착이었어. 이게 내, 내 실수였어. 자리로 돌아왔어. 따라온 거야. 이제 나 혼자밖에 없잖아? 어떡해? 망했지. 응, 내 앞에 앉, 앉았어. 그분. 아, 갑자기 반말? 죄송합니다. 앉았어요, 그분이. 뭘 들고 왔게? 정답은 주사위! 주사위의 저주. 그러면서 저한테 너 이 게임 할 줄 알아? 하는 거예요. 나 외국인이라서 네가 하는 말 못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절로 가죠. 이분도 진짜 독특한 게, 아니, 넌 할 수 있어. 왜냐면 넌 똑똑한 아이야. 넌 똑똑하니까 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들어봐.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면서 시작이 된 거지. 들었죠? 아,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구나. 친구들이 저쪽에서 우리 테이블 드디어 발견한 거예요. 내가 또 이렇게 괴롭힘 당하는 모습을. 그래서 그 폴란드 친구가 언니한테 말했대요. 보라고 저쪽 쟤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고맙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둘이 돌아왔어요. 근데 나는 또 생존 본능이 발동한 거지. 바로 그 남자애 보자마자 자기야! 너 내 남자친구면서 놔두고 어디 갔었어? 이러면서 팍 팍 미안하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또 깜짝 놀란 거야. 이분은 아, 난, 나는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야. 나, 나, 나 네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추파 던지려고 온 거 아니야? 막 변명하면서 도망갈라 그래요. 아니, 도망갈라는 게 아니라 도망갔어. 그러면서 막 아니야, 진짜 미안해, 미안해! 이러면서 도망갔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이 어, 중국에서 원래 다 저러나? 저런 문화가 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아니요. 전 이날 제외 이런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세 번째가 남았습니다. 땅. 아, 화장 진짜 대충 하죠. 그리고 하나도 설명 안 했네. 뭐 썼는지. 아니, 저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 내가 쓰는 화장품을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 약간 이제 말이 술술 나오거든요. 근데 초장에는 말을 너무 못한 것 같아. 돌려보고 다시 찍어야 되나? 그냥 여러분들이 좀 버텨주시면 돼. <laughs> 맞아, 그냥 얘기를 할게요. 이, 이, 이 마지막이 제일 짧거든요. 다 했다. 마지막은 이 차전까지 겪고 나니까 이제 친구들이 보기에도 오늘 얘가 뭐가 꼈나? 아니면 뭐 얘가 유독 <laughs> 예쁜가? 약간 <laughs> 그랬죠. 그래서 그냥 아예 그 남사친이랑 같이 앉아있기로 했어요. 붙어있으면 그래도 누가 안 괴롭힐 것 같으니까. 괴롭혔다 표현해서 죄송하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집에 갈까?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 집에 가긴 또 조금, 조금 아쉬운 거예요. 한 잔씩만 더 하고 일어나는 걸로 하자! 근데 사건이 또 터지지. 그러니까 이게 음, 소파식이었거든요. 이렇게 소파, 소파, 소파. 저랑 친구가 있으면 저희 뒤에 이렇게 소파 이렇게 마주 이렇게 앉아있는 테이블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 뒤는 초중반으로 보이는 중국인 남자 세 명이 있었어요. 저분들이 오늘 조금 얼큰하네? 많이 흥이 오르셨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저희한테 뭐 피해될 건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그랬는데 갑자기 그냥 저랑 제 친구가 이렇게 있으면 저희 뒤에서 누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안녕?
Hi.
안녕. <laughs> 본능적으로 이렇게 옆에 친구를 덮어. 이상해 보였어. 많이 취해 보였어. 근데 이렇게 잡은 걸 본 거예요, 제 친구를. 그러니까 노선을 바꾼 거야. 이제 얘로 간 거야. 이 남자애한테. 그 남자애한테 계속 야, 너 되게 잘생겼다. 너 스스로 잘생겼다 생각해? 난 네가 잘생겼다 생각해. 넌 어떻게 생각해? 네 남자친구가 잘생긴 것 같아? 난 잘생겼다 생각해. 너는? 너는 어떻게 생각해? 계속 그 대화를 계속 하는 거야. 계속. 너무 무서울 정도였어, 이거는. 그래가지고 저도 막 대답하고 맞아, 얘가 제일 잘생겼지. 그리고 걔도 스스로 아 맞아, 나 잘생겼어 해도 안 끝나요. 그냥 이거 안 끝나는 거야. 대답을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내 옆에 있잖아, 어차, 어쨌든. 그러니까 나한테 이렇게 해서 계속 얘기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조금 떨렸거든요. <laughs> 이렇게 어, 뭐야? 약간 이렇게 됐는데 친구가 그걸 느낀 거지. 이, 이상하다 더 느낀 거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감싸주면서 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가더라고. 끝이, 끝입니다. 근데 말하고 보니까 어, 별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독특하죠? 재밌었으면 좋겠는데. 나도 썰 잘 풀고 싶다. 친구들한테만 풀어버릇 해가지고. 암튼 공통점이 발견됐어요. 제가 말하다 보니까. 그래도 거절하면 착실히 돌아가긴 하더라고요, 다들. <laughs> 자세 봐. 이런 썰이었습니다. 화장도 다 끝났고요. 오늘 컨셉 귀여움. <laughs> 요즘 이거 젤리 블러셔에 빠져가지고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조명 그런 게 없고 이 자연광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다이소 거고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laughs> 댓글 부탁드리고요. 제가 썰이 이거 말고도 꽤 있어요. 많은 것을 겪어보면서 혹시라도 더 썰이 듣고 싶으시다, 아니면 이런 콘텐츠 괜찮다 하시면 그것도 댓글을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뭐 밤에 보신다면 안녕히 주무시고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고맙습니다.